소녀가 꽃봉오리를 뒤에서 보고 있어요. 이리 와봐. 눈이 멋지네요. 리본으로 머리를 만들고 장미로 머리를 장식해요. 드레스만 있으면 되겠네요. 옷장으로 갔는데 갑자기 마법 포탈이 그녀를 카시타로 데려갔어요.
Wow.
우와, 집에 오니깐 좋다. 마법의 힘으로 드레스를 만들어보자. 잘 어울리죠? <laughs> 이사벨라의 방엔 꽃의 마법이 있어요. 꽃으로 둘러싸여 있죠. 청소를 해야겠어. 어, 이제 쉴 수 있겠네. 우와, 힘이 세네. 너는 루이사가 될 거야.
Wow.
끈으로 머리카락을 만들고 높게 쌓아서 리본으로 묶으세요. 파란 새틴으로 아름다운 치마를 만들고 흰 블라우스로 완성할게요. 드레스를 장식해주면 루이사는 완벽하죠. 좋아하는 정원을 가꿔요. 저기 뭘 도와드릴까요? 아가, 농장의 새들에게 먹이를 줄 수 있겠니? 돼지가 음식을 발견했고 맛있는 걸 먹고 싶었는데 늦어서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돼지가 화가 나서 먹이를 찾아 나섰고 길에 모든 걸 망쳤죠. 양동이를 뒤집고 손잡이에 껴서 겁을 먹었어요. 울타리는 완전히 망가져서 모든 동물들이 도망갔네요. 아, 이건 재앙이야. 어떡하지? 내가 할 일 같아. <laughs> 루이사가 동물들을 모으고 심지어 울타리도 고쳤어요. 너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고마워.
Hi.
누가 쉬고 있죠? 아기가 새 헤어스타일을 하기 위해 점토를 넘네요. 머리를 갈색으로 칠하세요. 거울 봐. 맘에 들어?
Yay.
너무 좋아.
흰 티를 잘라요. 허리를 벨트로 묶는 새로운 시도를 할게요. 옷자락을 귀여운 실로 장식하고 얇은 철사가 링이 됐어요. 꾸미고 분홍 리본을 더해주면 아기 미라벨이에요. 아, 불행히도 마법으로 날 즐겁게 할 순 없어. 카시타가 불쌍한 소녀를 위로하고 재밌게 해주려 해요. 먼저 책에 맞았죠. 아, 지루해. 잠들 뻔했어. 그럼 곰이랑 놀아볼래? 하지만 이런 거랑 놀기엔 나이가 많아요. 어, 마지막 선택지. 가구 뒤에서 미라벨의 이젤이 나타났어요. 맞아. 그림을 그리면 항상 힘이 나. 소녀가 가족을 그려요. 아름다운 초상화. 아직 마법은 못하지만 정말 재능이 있어요. 카시타에서 아기가 나왔어요. 돌로레스가 함께하기로 했죠. 화장을 지우고 새 얼굴을 그려주세요. 박수! 됐다. 높은 머리번으로 스타일링해요. 루칭 있는 빨간 치마가 옷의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는 노란 상의요. 스냅! 잘 맞네요. 아기 돌로레스가 멋져요. 엄마와 딸이 숲으로 소풍을 갔어요. 엄마, 반딧불이 잡을 거예요. 멀리 가진 마. 돌로레스가 이웃에게 왔어요. 여기 아름답죠? 맞아. 과일 좀 먹어, 아가. 딸이 아직 안 돌아왔는데 길을 잃은 건 아니겠지? 곧 올 거예요. 발소리가 들려요. 금방 왔네요. 소녀가 반딧불이를 많이 데려왔어요. 우와, 어디서 그렇게 많이 찾았어? 멀지 않아. 초원에서 엄마를 진정시켜줘서 고마워. 모두 와서 기뻐. 빨대로 불꽃을 만들 거예요. 추추, 이쑤시개 배달. 끝에 판지콘을 넣고 상자를 위해 나무꼬치가 필요해요.
엔칸토에서 엄청난 불꽃놀이를 한대요. 시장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아요. 미라벨은 훌륭한 기업가죠. 이번엔 불꽃놀이가 담긴 상자를 가져왔어요. 휴일 기분을 내세요. 남편 선물을 찾고 있는데 뭘 고르지? 꽃? 아니, 너무 평범해. 사탕 사세요. 설탕을 많이 먹으면 안 돼.
Oh no.
불꽃놀이, 아가씨, 불꽃 사세요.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좋은 생각인데? 정말 좋아할 거야. 모든 걸 가져갈게. 미라벨이 열심히 일해서 많은 돈을 벌었어요. 돌로레스가 서랍에서 재료를 찾고 있어요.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위를 봐야겠어. 폼폼 찾았어. 철사를 테이프로 감으면 푹신한 이어패드 완성. 수면 마스크가 눈 모양으로 장식됐어요. 귀엽네요. 이제 아무도 그녀를 깨우지 못할 거죠.
Thank you.
돌로레스가 잘 거예요. 하, 밤새 뒤척일 것 같아. 우와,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맞아, 서랍 안에 있어. 내가 좋아하는 헤드폰. 마스크는 더 높은 곳에 있지. 예, 어서 좋은 꿈을 꾸고 싶어. 점토 믹서가 재료를 가져왔어요. 공 모양을 만들고 누르면 바와 웨이트로 변했네요. 금속처럼 칠하고 웨이트를 더하세요. 강해지는 건 노력이 필요해요. 소녀들이 함께 놀아요. 미라벨이 모래사장에서 인형으로 놀고 있죠. 봐, 나 동생이 있어. 같이 놀아도 돼? 우리 왕국 전체를 만들 거야. 하지만 루이사는 이런 놀이는 별로래요. 하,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보여줄게. 바랑 웨이트 같은 상자를 가져왔어요. 우와, 저 여자 좀 봐. 내가 하는 걸 봐. 루이사가 한 번에 모든 걸 들어올려요. 엄청 강해. 멋지다. 우리도 할 수 있으면 좋겠어. 점토 화분을 갈색으로 칠하고 장식을 더해요.
점토가 끈끈이 주걱으로 변해요. 우와, 금색 암술. 특이한 식물이네요. 할머니가 손녀들에게 자신의 삶에 대해 말씀하세요. 소녀들은 이야기를 듣는 걸 좋아하죠. 할머니, 흥미로워요. 나중에 더 말해줄게. 카시타의 명절을 준비해야 해. 어, 우리도 선물을 준비하자. 그래, 마법 없이는 할 수 없어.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선물이 상자에서 나와야 해. 먼저 빨간 장미가 나타났어요. 지루해. 좀 더 독특한 걸로. 그럼 하얀 장미? 어, 아니. 그거 알아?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할게. 이사벨라가 독특한 꽃을 만들었어요. 우와, 할머니가 특이한 선물을 기뻐하실 거야. 나무꼬치가 그네 스탠드를 위해 합쳐졌어요. 발을 설치하고 바닥은 이끼로, 스탠드는 아름다운 꽃덩굴로 덮어줄게요. 스티로폼이 그네 의자가 됐어요. 디자이너 줄을 거세요. 초록 베개가 편안하게 해줘요. 아름다운 꽃그네가 산책을 좋게 해줄 거죠. 소녀들이 초원에 왔어요. 여기 텅텅 비었어. 이사랑 루이사가 할 일을 찾아다니네요. 생각이 있어. 재밌을 거야. 히히, 너 뭐해? 이사벨라가 꽃그네를 만들었고 루이사의 초능력으로 그걸 옮겼어요. 자, 누가 먼저 도착하는지 보자. 소녀들이 모두 함께 올라타서 그네를 타기 시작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자매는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해요. 상자 안에 신기한 게 많네요. 오래된 촛대에 금속 가지를 꽂고 볼무가 촛대에 고정돼요. 검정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오래된 구리처럼 칠하세요. 곧 촛대에 불꽃이 붙을 거예요.
얘들아, 중요한 소식이 있어. 이제 마법 양초를 가져와. 마드리갈 가족 마법의 수호자가 될 때란다. 할머니가 소녀들에게 양초를 만지게 했고 손녀들이 각각 양초를 받았어요. 기억하렴, 지금처럼 함께 있을 때 마법은 더 강해질 거야. 촛대 안에 모든 양초를 모으자. 가족 간의 사랑과 믿음으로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